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한동훈 장관 대표 차출론이 나오는 와중에 한 장관의 국회 발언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 장관은 어제 국회 법사위에서 헌법과 법률을 초월하는 통치행위는 민주국가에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발언을 놓고 민주당의 김종민 의원은 그 양반 정치 공부 다시 해야 한다라고 비판을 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법치는 무엇이고 통치는 어떤 것이며 과연 정치란 무엇일까요? 오늘 아침에 곰곰이 생각해 볼 주제입니다. 백운기의 시사 일 번지 출발합니다. 네, 오늘 함께 하실 내부 패널 소개하겠습니다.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 현근택 민주연구원 부원장, 장윤미 변호사, 윤경호 엠비엔 논설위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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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의 활발한 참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백운기의 시사 일 번지입니다. 오늘 정치는 무엇이고 법치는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실시간 댓글 그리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 샵 이삼일오로 의견 보내주시면 소개해드리고 저희가 두 분 선정해서 전지현 씨 비에이치씨 치킨 쿠폰 그리고 자연주의 화장품 글램모에서 드리는 클렌징 폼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국회 법사위원회에 출석한 한동훈 장관이 문재인 전 대통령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과 관련해서 소환조사나 서면조사 가능성이 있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했던 발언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얘기했는지 먼저 그 발언부터 한번 들어보시죠.
장관님, 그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관련해서 문재인 전 대통령 소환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는데요.
예.
어떻게 보십니까?
뭐 누굴 소환하는 걸, 걸 그렇게 말씀드릴 문제는 아니고, 뭐 임종석 실장이나 이런 분들이 여러 가지 말씀하시잖아요. 반복해서 말씀하시던데요. 헌법과 법률을 초월하는 의미의 통치행위라는 건 민주국가에 존재하지 않죠. 다들 아시, 아시지 않습니까? 검찰에서 투명하고 공정하게 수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제 기억으로는 문 전 대통령께서 대북송금 특검 당시 민정수석이셨는데요. 그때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 관여한 것이 들어가, 드러난다면 유감스럽지만 책임을 지셔야 한다. 이런 말씀도 하셨던 걸로 좀 기억하는데요.
예, 자, 뒷부분 문재인 전 대통령도 대북송금 특검 당시에 민정수석이었는데 그때 김대중 전 대통령이 관여했다면 유감스럽지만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얘기도 꺼냈습니다. 그 부분은 좀 따로 생각해 보기로 하고 오늘 아침에 헌법과 법률을 초월하는 통치행위라는 것은 민주국가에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한동훈 장관의 인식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동훈 장관은 법무부 장관이면서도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대표 차출론이 나올 정도로 여권의 핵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오늘 마침 패널 두 분이 법률가시니까 두 분의 의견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현근택 부원장, 법치와 통치 어떤 게 위에 있습니까?
어려운 질문인데요. 사실은 이제 통치행위라는 게 예전에 이제 법과 그러니까 법으로 판단할 수 없는 영역이다. 이제 이게 어찌 보면 이제 통치행위의 개념이기 때문에 사실은 법과 원칙을 초월하는 통치행위는 있을 수 없다는 게 갈수록은 맞는 얘기입니다. 과거에는 통치행위로 봤던 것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전에 무슨 대선 자금 문제라든지 아니면 대북 송금 문제라든지 이게 다 통치행위로 빠져나갈 수 있었는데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원론적으로는 법과 원칙을 초월하는 통치행위는 있을 수 없다라는 건 저는 지금 맞다고 봅니다. 맞다고 보는데 지금 이제 이 시점에 그러면 이제 저 얘기를 왜 하느냐. 결국은 이제 소환조사 할 거다. 그러니까 검찰이 알아서 할 거다 아니면 검찰이 독자적으로 판단할 거다라고 얘기하면 제가 보기에 그건 원론적인 얘기가 맞아요. 뒤에 나온 얘기 맞는데 지금 어쨌든 이 대북, 그러니까 북한과 관련된 문제는 항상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저도 뭐 송금, 대북 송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불법 행위가 되니까 문제가 되는데 지금의 이 월북이냐 아니냐, 뭐 실족이냐 아니냐 이 문제는 사실은 판단의 영역이거든요. 계속 나오는 얘기지만 그전 정부에 있었던 자료나 지금 있던 자료는 똑같거든요. 근데 이제 판단만 달라지는 거잖아요. 이제 이런 부분은 저는 이거를 뭐 통치행위라기보다는 정책적 판단 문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정확한 것 같고, 사실 이제 통치행위로 뭔가 이제 위법적인 게 파, 그 뭐 법에 위반되는 것을 방어할 수 있는 아니면 이게 뭐 법을 이게 벗어날 수 있는 이제 그런 시대는 저는 아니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워딩은 헌법과 법률을 초월하는 통치행위라고 하는 것은 민주국가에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건데, 이 부분을 민주당 김종민 의원은 이제 이렇게 해석한 것 같습니다. 일단 법을 초월하는 통치행위는 없다. 그리고 어, 법치 위에 통치 없고 법치 위에 정치 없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한 게 아닌가 싶은데, 사법시험만 봤지 정치 공부를 안 했다. 법이 아닌 정치가 훨씬 더 많다. 그 양반 정치 공부 다시 해야 한다. 법으로 가는 거는 공동체에서 벌어지는 일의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 법으로 재단해서는 안 되는 정치와 통치의 영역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장성철 소장, 김종민 의원의 발언은 한 장관의 발언과 약간 결이 좀 다르다고 생각하십니까?
좀 다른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제 덧붙여서 어떤 얘기까지 했냐면, 법이 아닌 정치가 우리 인생에 훨씬 더 많다. 서로 의견이 달라 싸울 때 법을 한다고 경찰서 가자 하면 그게 맞는 이웃이고 맞는 공동체겠느냐. 이렇게 하면서 정치적인 판단, 본인의 개인적인 생각 이런 것들의 영역을 조금 더 넓게 해석을 한 것 같아요. 하지만 저도 현근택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통치행위, 정치행위도 헌법과 법률을 어건, 어기면서까지 아니면 그것을 초월하면서까지 할 수 있는 판단은 없다. 결국에는 자칫 잘못하면 아무리 통치행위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면 사법적인 잣대에 의해서 처벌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동훈 장관의 말은 원론적으로는 맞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서 정치와 법치는 어떻게 봐야 합니까? 장성철 소장.
정치가 좀 더 포괄적인 개념이겠죠. 모든 것을 다 법으로 다 규정할 수 없기 때문에 법의 좀 예외적인 상황들을 좀 본인이 판단하는 것이 정치적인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를 들면 한동훈 장관의 말이 정확히 또 다 맞으려면 간단하게 설명드려서 십이월 이일까지 예산안 처리하라고 국회법에 규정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지금 처리가 안 됐잖아요. 그러면은 의원들 다 처벌받아요? 거기에는 처벌 규정은 없습니다. 그냥 이것은 그때까지 처리해야 한다라는 것만 있지 그것이 처벌 규정이 없기 때문에 법을 어긴다고 해서 무조건 사법적인 잣대를 들이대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그 십이월 이일 이후에 여야 원내대표들이 모여서 예산안을 협의를 하고 다시 언제 기일을 정해서 예산을 처리하자. 이것은 하나의 뭐 정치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무조건 정치적인 판단, 통치행위가 잘못되고 틀렸다라고 규정하기도 어렵습니다.
아주 적절한 지적을 해주셨는데 그래요. 법치 국가죠. 법치해야 되는데 정치와 법치 이걸 상위 개념, 하위 개념으로 보기는 힘들겠지만 장윤미 변호사께서는 한동훈 장관 발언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굉장히 의도가 있는 발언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 통치행위라는 게 사법적으로도 인정이 되는 개념이죠. 기본적으로 사법 영역을 초월하는 어떤 정치 영역이 있다라는 걸 법체계도 전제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도 이게 뭐 헌법을 초월한다거나 그렇게까지 용인될 수 있는 사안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본인이 이 말을 꺼낸 맥락은 이게 문재인 전 대통령과 관련해서 이른바 <clears throat> 그 월북이라고 진단한 부분 수사에 대한 본인 입장을 낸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원론적인 입장, 원칙적인 입장을 개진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인 입장을 내놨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문재인 전 대통령과 관련해서 본인은 최소한 소환 내지 조사를 해야 된다는 입장을 표명한 것에 다름 아닌데, 그러면 본, 한동훈 장관은 민정수석 운운하면서 거론을 했잖아요. 민정수석과요.
법무부 장관은 그 동일한 언급을 했을 때 달리 평가되는 게 맞습니다. 본인 계속 법치 이야기하는데요. 검찰청법이 어떻게 돼 있습니까? 법무부 장관은 개별 사건의 수사지휘권 가질 수 없습니다. 수사에 대해서 언급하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전임 법무부 장관들이 오해를 살까 봐 굉장히 신중하고 자제했던 거예요. 전혀 자제하는 게 없습니다. 일단 현재 진행 중인 아이엔지인 상태의 수사 내용에 대해서 본인의 입장을 가감없이 이야기하는 거, 그게 어떻게 과거 민정수석이 이야기한 것과 동렬해서 평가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본인의 법치라는 그 기준 본인은 지키고 있는지 되묻지가 않을 수가 없고 대단히 현직 법무부 장관으로서 부적절하다. 그렇기 때문에 아, 윤석열 대통령의 오른팔이라서 핵심 측근이라서 핵심 중에 핵심이라서 수사가 이렇게 진행되나 보다. 왜 이런 오해를 자초합니까?
시사 일 번지의 아리스토텔레스 윤경호 의원의 생각을 좀 들어보고 싶군요.
<laughs> 무슨 말씀인지 잘 못 알아듣겠고요. 어, 이 말이 아마 지난번 서훈 안보실장 구속영장 발부된 후에 나온 문재인 대통령이 최종 승인자 나다, 그거잖아요. 그때 제가 이게 통치 행위라면 아마 논란이 또 다른 차원으로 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 통치 행위이기 때문에 에, 법의 잣대를 대기 힘든 부분이 있을 수 있다. 전 그런 의미였어요. 근데 이제 그걸 한동훈 법무장관이 지금 한 얘기대로라면 그냥 완전히 뒤집어 엎어버리는 건데, 그러면서 통치 행위에 해당되는 대통령의 결정 어떤 게 대표적으로 있을까? 저 역시도 디제이 때 대북 송금을 떠올렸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대통령에게는 그 잣대를 대지 않았죠. 그러니까 저는 이 대목에서 정말 문재인 대통령이 최종 승인권자라고 한 그 발언, 그리고 이게 통치행위에 해당된다면 다른 문 대통령의 여러 결정도 어, 어떤 잣대로 봐야 될 거냐, 이거 같이 올려놓고 평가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따지고 보면 지금 이미 세 분이 말씀하신 거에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게 우위냐, 어느 게 더 사람이 사는 세상에서 합리적이냐라는 걸 따져볼 때 법이라는 게 정해놨고 법에 의한 지배를 얘기하지만 그 집행은 누가 하나요? 뭐 위임받은, 결국 검찰도 위임받은 거고 누구로부터, 국민으로부터. 마찬가지로 저는 통치권 역시 대통령에게 위임을 했는데 그걸 포괄적으로 위임한 거다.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거든요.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이미 통치행위라고 간주를 한다면 법의 잣대를 대는 건 신중해야 된다.
조금 좀, 예.
저는 그런 입장입니다.
저는 이 통치행위라는 거하고 정치를 일치시킬 필요는 없다고 봐요. 음. 왜냐하면 통치행위라는 건 아시겠지만 이제 법의 영역에 벗어나는, 법이 판단할 수 없는 영역이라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이 이제 갈수록 축소되는 건 맞거든요. 근데 현재 벌어지는 현상들은 뭐 사법의 과잉, 어쨌든 이걸 과잉, 정치의 축소, 이걸 표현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정치의 영역이 실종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이제 모든 문제를 다 이제 사법으로 고소고발로 처벌로 해결하고 있는 거 분명히 봤거든요. 더구나 윤석열 대통령 들어오면서 이 그런 부분들은 그러니까 통치행위의 인정 여부를 떠나서 지금 현재 어떤 정치적인 문제들을 다 법적으로 풀어가는 거에 대한 분명히 다른 문제고 이 부분은 분명히 지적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사실 그릇으로 놓고 보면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정-, 그 통치를 해야 되지만 헌법과 법률이 모든 것을 다 담을 수 있는 그릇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당연하죠.
거기에서 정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 헌법과 법률을 지켜야 되지만 그것을 초월하는 통치행위, 그게 초월하는 게 통치행위 아닌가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법으로만이라고 얘기할 때는요. 우리 생활 속에서도 그런 거예요. 소송 만능주의라고 얘기하셨습니까? 두 분 변호사님들은 조금 다른 입장이실 수도 있지만 있지 않을까 저는 전제를 깔지만 에이디알이라는 거, 그러니까 에, 영어로 얘기하면 사실은 이제 뭐, 뭐 하지만 이 소송 이외에 다른 방법으로 해법을 찾는 거 아닙니까?
네.
조정과 중재잖아요. 사실 우리가 삼심제를 채택하고 있다는 게 이유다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너무 그거에 익숙해져 있는, 법이라는 잣대로 모든 걸 다 재단하는 거에 익숙해져 있는, 그러나 그게 아닌 방법으로 갈등과 다툼을 풀어나가는 거는 소송, 그 중재와 조정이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합리적이더라. 우리보다 먼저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드는 곳들은 그렇게 해나가고 있는 거 아닌가. 정치에서도 저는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의견을 보내주셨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했는데요. 음, 꽃꺽지 마라님, 검사가 국회의원보다 위에 있다는 인식의 발로 아닐까요? 법학과 커트라인이 정치학과보다 높아서 그렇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그런 의견 주셨고요. 주주님, 법이 그렇게 완벽한가? 법지상주의 허허. 음, 홍님은 좀 비꼬는 글을 주셨네요. 헌법 법률 위에 시행령 통치가 있다. 음, 아마 법무부 시행령을 좀 지적하시는 것 같고, 음, 또 한동훈 장관이 윤석열 대통령 대신해서 도어스태핑하네요. 엉겅퀴님 그런 글도 주셨는데 <laughs> 요즘에 중심에 섰지요. 자, 통치가 무엇이고 정치는 뭐고 또 법치는 뭔가 오늘 아침에 좀 생각해 보게 하는 한동훈 장관의 발언이었습니다. 한동훈 장관이 과연 국민의힘 당 대표 될 수 있을까? 어제 그 문제를 가지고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걸 놓고 국민의힘 내부에서 또 이런저런 얘기가 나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가 삼 대 조건을 얘기했는데 그 조건에 해당하는 사람이 한동훈 장관 아니겠느냐. 그리고 한동훈 장관 얘기가 그냥 나왔겠느냐. 주호영 원내대표가 윤석열 대통령 독대하고 나와서 한 얘기이기 때문에 혹시 그런 얘기 있던 거 아닐까 그렇게들 짐작을 했는데 일단 대통령실에서는 뭐 오히려 대통령이 그런 얘기 나오는 것을 불쾌해한다 이런 반응이 나오고요. 또 장제원 의원은 심판이 그런 얘기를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또 정진석 비대위원장은 아니 그 심판 얘기하는 거지 기준 같은 거 정하는 거 심판이 하지. 그러면서 또 당내 지도부에서도 지도부 뭐 자원 핵심 실세들 간에도 의견이 좀 엇갈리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장성철 소장 먼저 한동훈 장관 국민의힘 당 대표설은 아직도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사십구 퍼센트죠. 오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대통령도 아니야, 아직 정치할 준비 안 됐어 라고 얘기를 했고, 한동훈 장관도 아니요, 저 법무부 장관 일 열심히 할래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대통령과 본인이 아니라고 하면 아니라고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지만, 한동훈 장관은 어차피 정치를 할 거라고 누구나 다 예상을 하잖아요. 그래서 전당대회라는 전반전에 나갈지 아니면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 총선이라는 후반전에 나갈지 시점이 문제지, 정치할 것은 명확 관화한 사실인 것 같고, 대통령께서 현재 나와 있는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당대표 후보군들에 대해서 마뜩지 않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국민의힘 차기 지도자로 한동훈 장관이 항상 일 등 나오고, 당내에는 친윤 세력들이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우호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 정치를 하고 전당대회 출마할 만한 삼박자는 다 갖춰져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아직은 법무부 장관으로서 할 일이 많다라고 대통령께서 느끼셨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번에 전당대회에 나갈 확률은 오십 퍼센트 이하, 사십구 퍼센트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음. 근데 이번에 그 주호영 원내대표 발언을 놓고 장제원 의원하고 정진석 비대위원장이 이렇게 충돌하는 것은 어떤 시각에서 봐야 합니까?
분위기를 보면은요, 윤핵관들이 정진석, 주호영 이 두 당 지도부에 대해서 상당히 좀 불편하게 생각을 해서, 예, 속칭 뭐 이런 표현이 적당할지 모르겠지만 좀 왕따를 시키고 있다, 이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음. 뭐가 마음에 안 든 걸까요?
본인들 뜻을 안 따라준 거죠. 본인들이 얘기를 하고 판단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진석, 주호영 대표가 들어줘야 되는데 안 들어줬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국조 문제와 관련해서 가장 좀 갈등이 커져 나갔던 것 같아요. 처음에 정진석 대표도 아, 국조 안 될 것 같아라고 했다가 주호영 원내대표의 편을 들어줘서 국조합시다라고 했잖아요. 그 점에 대해서 윤핵관들은 상당히 좀 불편해하는 심정, 어, 저 사람들 우리 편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또 차기 당대표와 관련해서는 윤핵관들은, 장제원을 비롯한 그분들은 우리 윤핵관들이 주도가 돼서 전당대회 때 우리와 호흡 맞는 사람을 당대표로 만들어야 되는데 왜 비대위원장, 원내대표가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냐, 이거는 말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고, 일설의 여의도의 어, 분석에 의하면 장제원 의원은 김기현 의원과 손을 잡았다.
음.
그래서 김기현 의원을 당대표로 만들고 장제원 의원은 사무총장이 돼서 다음번 총선 공천 실무를 장악을 하겠다. 그래서 대통령과 호흡 맞춰서 윤핵관들이 자신들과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 대거 공천을 하겠다. 이런 시나리오도 돌아다녀요. 이건 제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여의도에서 돌아다니는 얘기를 소개시켜드리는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렇다면 결국엔 전당대회와 차기 당대표 그리고 공천을 앞두고 그냥 지도부끼리 또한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싸움이 시작됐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 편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편을 말하는 겁니까?
윤핵관 편이요?
예. 아니 뭐 우리 편이 아닌 것 같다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장제원?
거기에서 우리 편은 국민의힘은 다 한 편 아니에요?
근데 국민의힘에서 어제 윤핵관들이 모여가지고 육십오 명이 모여서 국민공감이라는 그런 모임을 결성을 했잖아요.
일흔한 명이라면서요.
거기에 이제 참여해서 뭐 축사까지 하고 덕담한 분들까지 일흔한 명.
참여한 사람. 참석자가 일흔한 명이고 그러면은 그 국민공감에 들어간 사람은 육십오 명이고 그러면은 정진석, 주호영 두 분은 안 들어갔나요?
예. 회원은 육십오 명. 육십오 명. 예. 안 들어갔고 어제 참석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덕담하러 가지도 않, 않았다.
어...
그 점에 대해서도 좀 불편한 심기를 표한 것이 아니냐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장제원 의원이나 이철규 의원은 대통령께서 지난 달에 또 사인방 초청을 해서 같이 저녁을 먹으면서 전당대회 관련된 여러 얘기를 나눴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도할 수 있어. 당대표 선거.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사람, 우리랑 호흡 맞는 사람, 우리가 전당대회에서 당대표로 뽑을 수 있어라는 자신감의 표현인 것 같고, 지도부에서는 그게 맞아? 그 사람들로 과연 다음번 총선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그 사람들을 대표로 해서? 그런 좀 회의적인 생각이 있는 부분이 부딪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만 더 물어봅시다. 육십오 명이 국민공감에 들어갔다고 하면 지금 국민의힘이 백십오 명인가요?
오십 명이 안 들어갔어요.
오십 명이 안 들어갔네요. 그렇게 두 그룹이 갈라진다 이렇게 볼 수 있나요?
근데 이제 권성동 의원도 윤핵관이지만 그 모임에 참석을 안 했거든요.
어.
참여를 안 했습니다. 그런 것들 보면 중진 의원들과 그러니까 다수 선수가 높은 의원들도 거기 참여를 안 했어요.
권성동 의원도 참여 안 했으면 대장이 누굽니까?
장제원 의원이라고 봐야죠.
어.
그리고 이철규 의원이 간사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철규 의원보다는 장제원 의원의 힘이 좀 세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참여하지 않은 오십여 분의 <laughs> 의원들은 무슨 생각일까?
음.
지금은요, 어쨌든 친윤들한테 잘 보여야 다음번 공천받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할 텐데, 나머지 오십 분들은 좀 간이 배밖에 나온 것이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고,
공부 모임이라면서요.
공부 모임이지만 많이 우리가 박근혜 정권, 이명박 정권, 뭐 문재인 정권 다 봤지만 친문, 친박, 친엠비 이, 이 핵심들은 모여서 항상 공부 모임을 가장한 계파 모임을 만들어요. 그래서 저는 국민 공감이라고 본인 스스로는 항변을 하지만 친윤 공감 아니면 공천 공감 이러한 모임이 아닌가라고 비판해보고 싶습니다.
음. 혹시 거기에 참여한 사람들은 참여하지 않은 오십 명을 공부하기 싫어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지? <laughs>
아니면은 이제 우리 편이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너희들 공천을 받나 보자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저런 분열적인 계파 모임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계파 모임이라고 봐야죠. 아, 공부하는 모임이라고 해도.
아, 당연히 계파 모임이고 이건 뭐 계파라고 얘기하면 과거에는 뭐 저 보스가 돈이나 아니면 기타 자리 이런 걸로 끌고 가는 일본식의 자민당식의 뭐 이건데 우리는 뭐 그게 사라졌다 아니다 상관없이 전 장성철 소장의 말씀 여러 가지 뭐 공감이 가는데 그, 그렇지만 몇 가지만 제가 문제 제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신감, 일사불란 이런 얘기를 이제 몇 번 강조하셨어요. 특히 윤핵관 그룹들이. 그런데 지금 집권 여당을 운영을 이거밖에 못하나요? 아니 당대표 할 사람이 없어서 현직 법무장관 하고 있는 한동훈이라는 사람 그 얘기하셨잖아요. 뭐 육 개월 권리당원 규정이라든지 삼 개월 권리당원 규정이라든지 여러 걸림돌이 많은데 그런 거 상관없이 지금 데리고 와야 된다 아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 본인이 생각이 왔다 갔다 한 게 최근 며칠 나타난 게 그대로 투영된 것 같다.
예.
어떤 때 에, 지금의 지도부를 만날 때는 이렇게 생각하다가 윤핵관들을 만나면 또 이렇게 바뀌었다가 그게 그대로 전원 전원을 통해서 또 나타난 것 같다.
맞아요. 맞아요.
더 중요한 건 출범한 지 지금 이백 일밖에 안 된 새 정부의 집권 여당이 비대위 체제에 지금 만족하고 안분하고 있다는 게 그게 지금 떳떳한 일이에요? 윤핵관들이 그렇게 자신감이 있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수 있으면 하루라도 당겨서 전당대회를 하고 정말 국정을 좀 안정되게 운영할 수 있다. 앞으로 오 년 동안 어떻게 어떻게 끌고 가겠다는 미래에 대한 비전이라도 조금 제시를 해주는 한, 하나라도 노력을 좀 했으면 좋겠다. 지금 윤핵관들은 제 앞길 하나도 지금 가리지 못하는 아주 전형적인 패거리 집단인 것 같다. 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저는 완전히 끝나진 않았다고 봐요. 한동훈 장관이. 왜 그러냐면 사실은 이게 좀 상대적인데 지금 어쨌든 당헌 당규 이런 거는 큰 문제는 아니라 보거든요. 아, 지난번에 이준석 대표 물러날 때 보면 이거 뭐 손바닥 호떡 뒤집기보다 더 쉬워요. 그러니까 당헌 당규는 전혀 문제가 안 되고 결국은 유승민, 안철수, 나경원 셋 중에 어느 정도 후보가 정리되고 만약에 유력한 주자가 나온다. 특히 만약에 뭐 유승민 이런 분이 지금 이제 어쨌든 민심을 얻고 있는데 당심에서 또 앞서간다. 그럼 선택 카드가 없잖아요. 유승민한테는 절대로 못 줄 거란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나오기 싫은 사람이라도 끌고 나와서 나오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유승민 의원이 과연 어느 정도 지지를 받느냐. 특히 만약에 당헌 당규를 바꿈에도 불구하고 당원들의 지지를 받느냐. 여기에 난 달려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유승민이 만약에 앞서가는 구도 여론조사가 나온다 그러면 나오기 싫어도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한동훈 장관 대표 차출론이 나오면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매체들의 제목을 보면 비판하는 기사들이 참 많습니다. 제목을 보면 여야의 빈곤한 한탕 정치가 한동훈 당 대표론 함께 띄웠다. 이런 제목도 있고요. 차출이든 아니든 한동훈 효과가 드러낸 국힘의 민낯, 이런 지적도 있는데, 현근택 대변인, 어떻게 보면 한동훈 장관 대표설 나오는 것의 절반은 민주당이 기여한 부분도 있어요.
뭐 항상 이제 그런 얘기 뼈아프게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법사위원들 중에 실수를 많이 한 게 사실 맞고요. 그건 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는 거죠. 근데 또 한동훈 장관이 어찌 보면 뭐 민주당의 키운 면도 있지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가장 총애하는 분이다. 이것도 좀 영향을 미치고 있다 봅니다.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기본적으로 정치권에 들어와서 만난 분들은 지금 뭐 권성동, 장제원 얘기하지만 이분들보다 훨씬 더 가까운 건 다 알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정권의 이인자로서의 얻는 어떤 지지, 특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하거나 보수에 있는 사람들이 지지를 받는 것도 영향이 있다. 저는 뭐 민주당이 키워준 면도 분명히 있다. 근데 이거는 저는 사실 좀 계속 이렇게 어찌 보면 이제 뼈아픈 얘기인데 이게 윤석열 대통령 키워준 게 결국 민주당 문재인 정부 아니냐라는 얘기랑 비슷한 얘기랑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찌 보면 좀 그런 면이 있는데 그래도 어쨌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이면서 현 정부에 맞설 때 하고 황태자로 이인자로서 나서는 거는 좀 저는 상황이 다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닮은 게 많아요. 윤석열 대통령하고 한동훈 장관하고. 그래서 혹시 윤석열 대통령도 한동훈 장관처럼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는 않을까, 그런 궁금함도 있어요.
네. 음. 저는 지금 한동훈 차출론 계속 나올 때 아니 내가 지금 한동훈 장관 입장이면 어떨까, 어떤 선택을 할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런데 아마 본인이 정치를 전 사실상 선언했다고 보고요. 왜냐, 왜냐면 예전에 윤석열 대통령도 검찰에 몸담고 있을 때 뭐 정치 안 한다 이렇게.
장 변호사님 잠깐 십오 듣고 이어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